아니, 아니.
제 이름은 구탄, 시바견, 블랙탄이죠. 카메라가 궁금한 한참 호기심 많은 나이 4살입니다.
발 빼고 엎드려. 이거 앉아.
간식을 먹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. 동서남북 고개 돌리기는 기본 중의 기본이고 가끔 이런 살인미소도 날릴 줄 안답니다.
타니와 함께하는 수제 간식 만들기. <laughs> 오늘의 요리사 <laughs> 김수민 집사입니다.
단호박 케이크 만들기 첫 번째, 단호박을 10분간 전자레인지에 돌려줍니다. 그 다음 단호박의 씨를 제거하고 속을 파서 담아둡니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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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당근과 파프리카를 작게 썰고 닭가슴살을 잘게 찢어줍니다.
너가 잘라볼래?
얘를 더 자를 게 있나?
몰라.
이거 손 베일 것 같다. <laughs> 생긴 게 너무.
근데 되게 잘게 잘라야 돼. 우리 당근 너무 많이 희생하는 것 같지? 그러면 너 칼을 너무 높게 잘.
이렇게? 이렇게?
<laughs> 아니야.
<laughs> 어떻게? 아, 저기 김치가.
아니야.
좋아하는데?
뱉었어. <laughs>
달걀은 흰자를 분리해서 머랭을 만듭니다.
옮겨?
응. 이렇게 막 착착. 이거 엄청 빠르게 해야 돼.
거품 같은 게 생기곤 있어.
이게 엄청 하얗고 걸쭉해져야 돼.
중간에 쉬면 안 되는 거야? <laughs> 바꾸자. <laughs>
오, 더 해야 돼.
아, 저 속도로 돌려야 되는구나. 미쳤네.
어, 안 떨어질 정도.
응.
단호박에 달걀 노른자, 당근, 파프리카, 닭가슴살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.
어차피 나중에 돌릴 거라서 섞어줍니다.
아까 만들어둔 혼합물에 머랭을 넣고 충분히 섞어줍니다.
그다음에 머랭을 넣어. 어머! 됐는데 잘 섞어봅니다. 파프리카도 있었던 것 같아.
아이고, 이거 치면 진짜.
미안.
그릇에 붓고 전자레인지에 10분에서 15분 정도 돌려주면 완성! 두부 스틱 만들기 첫 번째, 강아지에게 치명적일 수 있는 염분은 물에 끓여 제거해줍니다. 그 다음 두부에 남아있는 물기를 제거해줍니다. 이제 두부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냅니다.
이거 잘라서 그냥 데우면 된다고?
응,
그건 그냥 두부잖아.
<laughs> 맞아. 우리는 파프리카로 decorate 할까?
진짜 맛없겠다.
아니면 닭가슴살로.
아.
두부를 접시에 담아 5분씩 뒤집어서 데워주면 완성!
오, 탄 두부.
쫓아나졌어.
완전 쏘들어졌다.
꺼내봐.
좋은 거지?
너무 귀여운데? 오, 안 뜯어져. 제가 껌 같아. 너무 뜨겁다. <laughs> 말려야 될 것 같아. 미안해, 미안.
집사들이 힘들게 대접한 간식, 과연 탄이의 입맛에 잘 맞을까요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! 먹어!
핥아 먹냐, 왜? 오.
다행히도 순식간에 사라지는 단호박 케이크. 접시에 담긴 것까지 탐내는 탄이이지만
야!
역시 파프리카는 먹지 않습니다. 두부 스틱 역시 맛있게 먹는 탄이. 간식을 좋아하는 탄이에게 오늘은 정말 행복한 하루였겠습니다.